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먼저 첫 번째 거는
이미 바이비트로 매매하고 있는데 3개월이 지나서 수수료 할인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다시 수수료 할인을 받고 싶은데 바이비트를 이미 가입한 사람도 다시 수수료 20% 할인을 받을 수 있나요?
일단은 저희 referral code로 가입을 하셨으면은 평생 20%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referral code를 가입하시고 수수료 할인을 받기 위해서는 저희 referral code를 이용해서 가입을 해주시면 적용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신에 바이비트 계정에 KYC 인증을 받으셨다면 그 인증된 계정은 입출금 용도의 주계정으로 사용을 하시고 새로 만드신 계정은 매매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인데요. 바이낸스에서 업비트 출금하는 게 김치 프리미엄인가요? 출금하면 바로 업비트로 들어오나요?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간의 가격 차이를 의미를 합니다. 보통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이 좀 더 비싸게 거래되는데 국내에 있는 코인을 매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특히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 무지성 매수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보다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더 비싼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국내에서는 4천만 원인데 해외에서는 3,500만 원이다. 그런 경우를 김치 프리미엄이 꼈다라고 얘기를 하고, 해외 거래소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면은 한국에 보내자마자 차액을 먹을 수가 있는 거죠. 최근처럼 폭락 상세가 나오게 되면은 국내 거래소에 김치 프리미엄이 더 비싸게 된다. 그래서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하는 방법은 네이버에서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치면 김프가라고 있습니다. 김프가. 여기에 보면 업비트와 바이낸스 이렇게 마켓이 있죠. 근데 이거를 다른 거래소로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여기에는 바이비트는 없지만 어쨌든 비슷한 김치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이캐시라는 종목을 보면은 이 밑에 있는 가격이 해외 거래소의 가격이고 위에 있는 게 국내 거래소의 업비트의 가격입니다. 20%가 더 비싸죠. 그러면은 테더를 가지고 있다면 테더로 이캐시를 산 다음에 국내로 보내면은 20%의 차익을 아무것도 안 하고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원화로 매도를 해버리면 20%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일 단위로 쇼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트는 어디서 확인하나요?
마찬가지로 네이버에서 트레이딩 뷰라고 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차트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트레이딩 뷰 같은 경우는 차트 전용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품의 가격을 보면은 등급은 프로, 프로 플러스, 프리미엄으로 되어 있고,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신용카드 정보 입력하시면 30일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가만히 있으시면은 30일 뒤에 결제가 되니까 하루 이틀 전에 해지를 하시면 과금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계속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설명드렸고, 거래소 이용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해결되지 않는 것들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